부동산 구석구석을 돌아보려고 애쓰는 여자, 자닮세무회계 그리고 자닮부동산의 세무사이면서 공인중개사 송애경입니다. 제가 어제는 고양 원흥개발지구를 돌아보고 왔는데요. 이 고양 원흥개발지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창릉신도시죠. 3기 창릉신도시의 가장 큰 수혜주 중에 하나인데, 고양 창릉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상 단계이고 이제 마무리 앞으로 신도시가 이제 개발되고 완료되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소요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만은, 제가 일단은 어제 고양 원흥 개발지구를 한번 돌아봤습니다. 그 전에 이제 그 전전날도 한번 일단은 갔다 왔는데, 한 구석을 보고 어저께도 한 구석을 봤는데, 어저께는요 제가 그 화랑교차로 인근에 있는 스위첸인가? 스위첸 아파트하고 그 다음에 원흥 호반베르디움 그리고 파크뷰, 그렇게 해서 약 4,000세대에 있는 그 아파트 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지역 분석을 조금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창릉천이 남북으로 길게 흐르고 있고, 그리고 덕양로가 남쪽으로 지나고 있고요. 그러면서 저 위쪽에는 이제 3호선 원흥역, 삼송역이 이제 존재하고 있는 그 사이에 끼어 있는 이제 고양 원흥 개발지구였는데, 제가 느낀 거는 뭐였냐면 크더라고요. <laughs> 일단 아파트가 제가 이제 일기 신도시에 살아서 그런지 몰라도 이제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 보통 15층이잖아요. 이제 보통 15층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요즘은 40층, 35층 이렇게 높게 짓기도 하지만, 일단 그래도 17년도 정도까지 이제 완공된 아파트다 보니까 이 고양 이제 원흥 개발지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고층 25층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의 단지를 제가 이렇게 쭉 둘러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역이 넓고 일단은 괜찮다고 느끼긴 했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2010년대 이제 17년 그때쯤 완공된 아파트라서 이제 약간 좀 이름이 생각보다 브랜드가 그렇게 이제 일군 브랜드가 아니라서 그런지 아파트의 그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좀 파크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셋 중에 제가 좀 낫다고 외부에서 외관상으로 보기에 좀 낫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약간 좀 조금 디자인 면에서 외관 면에서는 일군보다는 많이 떨어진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아파트를 지나가지고 지금 화랑교차로에 지금 3호 GTX 3호 GTX A 역사가 들어서잖아요. 그리고 고양선이 들어서는데, 제가 그 일대를 보면서 지금 현재 비닐하우스랑 농경지거든요. 그래서 놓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공장들이 저 멀리 이렇게 펼쳐져 있고, 그런데 지금 현재 변화되는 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역을 보는데 약간 그 기운이랄까? 뭔가 용트림 안다는 기운? 약간 용트림의 <laughs> 기운을 느끼고 왔는데요. 큰 용이 이제 일대에 이렇게 잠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뭐 제가 이렇게 여기 부동산을 구석구석 이제 운동화 신고 누비고 있습니다라고, 이 추운 겨울에 얼어 죽지 않으려고 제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자랑을 하려는 게 아니고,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이 혹시 관심 있는 분야가 부동산이고 부동산에 집중해서 투자를 하고 싶다, 아니면 내가 집을 사고 싶은데 어느 지역을 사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손품을 요즘 많이 파시잖아요. 뭐 요즘 워낙 데이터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분석도 잘 되어 있다 보니까 뭐 KB부동산이라든가 뭐 아니면 네이버 부동산, 그 다음에 뭐 많죠. 뭐 아파트와 관련돼서도 엄청 많이 있고, 그리고 데이터 같은 경우에 우리가 요즘 실거래가도 많이 잘 올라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어떻습니까? 많은 분석들을 많이, 우리가 손품만 팔면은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도 같은 경우에도 잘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 절대 지도만 보지 마십시오. 인터넷으로 앉아가지고 엉덩이 의자에 탁 붙이고 앉아가지고 여러분 앉아가지고 손품만 팔지 마시고 발품을 많이 파셔야 됩니다. 제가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그걸 굉장히, 굉장히 강하게 느꼈는데, 왜 그러냐면은 저도 가기 전에 이 고양 원흥개발지구 같은 경우에 제가 비록 이렇게 고양시 일산에 살고 있지만 제가 그렇게 차를 타고 휙휙 지나다니긴 아마 했을 거예요. 왜냐면 원흥역도 가고 뭐 삼송역 이쪽에도 갔다 오고 뭐 그렇게 해서 어느 순간 지나긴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눈으로 지도를 이제 네이버나 다음에서 지도를 클릭해서 본 그 느낌하고 직접 현장을 누볐던 느낌은 굉장히 차이가 많았습니다. 반드시 여러분 부동산에 관심 있으시고 어떠한 분야에 대해서 여러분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얼마 전에도 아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부동산을 가도 같은 지역을 갔는데 3일째가 돼야 그 지역이 눈에 들어온다라고. 그래서 여러분도 저와 마찬가지로 비쌀 거예요. 뭐 비슷한 <laughs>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을 보시려 그러면 항상 현장을 가셔가지고 그 현장을 반드시 반드시 3회 이상, 5번 이상, 길게 많으면 10번도 좋아요. 많이 가면 갈수록 좋습니다. 가서 거기를 눈에 익히고 그리고 분석을 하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다니다 보면 느낌이라는 게 옵니다. 오고, 그리고 부동산을 많이 보다 보면 그 기운이 있거든요. 부동산도 똑같아요. 사람이랑 이렇게 살아있는 생물이다 보니까 이 기운이라는 게 용트림 치는 그런 기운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큰 도로는 그게 큰 도로, 큰 그 뭐 창릉천, 큰 천, 그런 경우에는 이 흐름, 용의 흐름이라 그러나요? 이 흐름이 있어요, 여러분. 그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제 나이가 좀 이제 젊으신 분들도 많이 물론 가능하시겠지만 나이가 40이 되고 50이 되고 60이 되고 70이 되면 그 느낌을 충분히 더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보시고 많이 접하시고 많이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은 제가 보기에는 가장 중요한 게 임장인 것 같습니다. 임장활동. 가셔가지고 발끝에서 흙의 기운을 느끼시고 밟아보시고 여러 번 밟아보셔야 이 친구, 이 부동산이란 친구도 여러분에게 어떠한 기운을 주고 어떠한 암시를 여러분에게 줄 거라고 저는 반드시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원래부터는 이제 부동산 중개업까지 같이 겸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부동산에 대해서 지역 지역 현장을 이제 누벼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현장에서 느끼는 감정이라든가 이 현장을 여러분에게 조금 더 좀 알기 쉽게, 그리고 저도 약간 PR을 할 겸 해가지고 소개를 시키는 그런 영상을 많이 마련을 하고자 하는데요. 오늘 여러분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부동산 임장 활동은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첫 번째 조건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여러분에게 상기시켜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 자닮세무회계 자닮부동산 세무사이면서 공인중개사인 송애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